마태복음 십삼 장 이십사 절. 이게 예수님의 비유의 말씀들인데 이 비유의 말씀들이 쉬운 것 같지만은요, 이 초점 한번 딱 놓치면은 완전히 다른 말씀이 돼요. 여기 한번 볼까요? 이십사 절, 십삼 장 이십사 절. 예수께서 그들 앞에 또 비유를 들어 이르시되 천국은 좋은 씨를 제 밭에 뿌린 사람과 같으니 사람들이 잘 때에 그 원수가 와서 곡식 가운데 가라지를 덧뿌리고 갔다 갔더니, 자, 여기서 원수가 가라지를 뿌리고 갔다라는 거예요. 천국에 가라지가 뿌려질 수가 있을까요? 천국은 이십사 절을 보면 천국은 좋은 씨를 제 밭에 뿌린 사람과 같다고 그랬는데, 좋은 씨를 뿌려놓았는데 또 누가 와서 가라지를 뿌리고 갔다 이거죠. 천국에 무슨 그 가라지를 뿌릴 만한 어떤 존재가 들어올 수나 있겠습니까? 그럼 천국도 아니죠. 그런데 뿌리고 갔다라는 거죠. 그러면 이게 뿌리고 간 가라지가 좋다라는 걸까요? 나쁜 거라고 할까요? 나쁘게 보이지만 좋은 거라고요. 계속 설명해 드렸잖아요. 율법이 뭐라고 그랬어요? 율법이 좋아, 나빠 보이는데 좋은 거라고 했잖아요. 우리를 육을 죽이기 때문에. 그러니까 가라지 하면 벌써 눈치챘어야 되는 거예요. 우리 안에 있는 거란 말이에요. 우리 안에. 교회, 어떤 교회 공동체 안에 가라지가 있고 알곡이 있고 그런 얘기가 아닙니다. 신천지는 그렇게 보고 있어요. 신천지는 교회 안에 가라지와 알곡이 있다라고 보는 거예요. 그래서 거기서 알곡을 내가 추수해 가겠다. 그게 신천지 아닙니까? 근데 말씀은 그런 말씀이 아닌 거예요. 우리 각자 안에 가라지와 알곡이 있는 거예요. 근데 그걸 모르면 가라지요, 그 사람은. 여기 해당도 안 돼요, 해당도. 그래서 음, 원수가 와서 곡식을, 곡식 가운데 가라지를 뿌렸다고 하니까, 원수라고 하니까 나쁘잖아요, 또. 그렇죠? 원수가 나빠 보인다고요. 근데 이 진리적인 이런 용어들은 예, 우리가 인간적으로 해석을 하기 때문에 원수는 나쁜 거고 가라지는 나쁜 거고 다 그렇게 보는 겁니다. 이게 선악 구조로 보는 우리 인간적인 한계예요, 한계.
예? 진리를 선악 구조로 보는 거예요. 주님은 선악 구조로 준 게 아니, <laughs> 아니거든요. 율법과 복음을 하나로 줬는데 보고 있는 우리가 둘로 항상 쪼개요. 그래서 율법은 아유 이건 율법, 우리가 저 율법적으로 살면 안 돼, 그런 얘기 하잖아요. 율법적으로 살면 안 된다. 율법적으로 살면 안 된다는 말은 맞아요. 그런데 그 진짜 정의는 뭐냐면 율법 아래에서 내가 죽은 자로 사는 거예요. 죽은 자. 시체. 그러면 죄에 대하여 죽은 자가 죄에 다시 거하겠느냐 이런 말씀도 하잖아요. 예, 그런데 율법에서 자유를 누린다고 하는 사람들은 어떻게 하냐면 그 율법하고는 관계없이 자유를 자유스럽게 사는 것 자체를 예, 자꾸 말하는 거예요. 그렇게 되면은 율법에서 죽은 자다운 삶이 아니지, 그 사람은. 죽은 적이 없는 거지. 처절한 그 죽음을 맛보지 못했기 때문에 그 죄를 자기가 그냥 지으면서까지도 모르는 거예요. 자기도 모르는 거예요. 그게 구원파예요, 그게. 이론적으로만 그럴싸한 거죠. 음. 근데 절대 율법 아래서 처절한 죽음을 경험한 사람들, 십자가를 통과한 사람들은요, 그렇게 살 수가 없는 거라니까, 그건. 자, 그, 그 원수가 뭐냐 이거예요, 원수가. 응? 마태복음 지금 십삼 장 이십오 절 보고 있습니다. 원수가 가라지를 뿌리고 갔다는 거죠. 근데 이제 고린도전서 십오 장 이십육 절 보면은 찾을 필요는 없어요. 맨 나중에 멸망받을 원수는 사망이니라 그랬습니다. 사망이 원수라는 거예요. 그러면 사망을 가져다 주는 게 뭐예요? 율법이잖아요, 결국은. 그러니까 이 원수는 율법이에요. 그런데 좋은 원수란 말이에요. 이, 이 원수에 의해서 내가 죽어야 되니까. 죽으면 그건 땡 잡은 거 아닙니까? 어, 그래서 이 원수도 좋은 원수인 거예요. 그러니까 원수를 사랑하라 그러잖아요. 그게 뭐냐면은 그 안에서 유-, 원수로 다가오는 율법 안에서 사랑을 발견하잖아요. 그러면 그 율법이 사랑이 돼버려요. 복음이 되잖아요. 그 다음에 이런 말도 있어요. 빌립보서 삼 장 십팔 절 말씀을 보면 내가 여러 번 너희에게 말하였거니와 이제도 눈물을 흘리며 말하노니 여러 사람들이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원수로 행하느니라. 그리스도 십자가의 원수로 행하는 게 뭐냐면은, 십자가는 뭐냐면 율법 아래에서 죽는 거잖아요.
율법에 의해서 내가 죽는 거죠. 아, 두 손 드는 거예요. 두 발 드는 거예요. 율법의 행위로는 내가 할 수 없다라는 거 이제 처절하게 안 거예요. 그럼 그게 십자가예요, 십자가. 그렇게 가면 좋은데 율법을 내가 한번 지켜보겠다 이거지. 예? 열심히 지켜서 맞짱 떠보겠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너 어, 잘했어 이렇게 칭찬을 한번 받아보겠다라는 거죠. 그게 십자가의 원수로 행하는 거예요. 그게. 그러면 이런 말씀 드리면은 이렇게 생각한다니까. 그럼 아, 우리는 아무것도 안 해도 되겠네. 이렇게 오해를 해요. 한번 잘 생각해봐요. 그 율법을 주신 것은 네, 네 안에 이걸 행할 수 있는 하나님 차원의 어떤 행동을 보일 수 있는 존재가 못 된다라고 하는 것을 보여주는 거잖아요, 우리에게. 그러면 나는 하나님 앞에서는 먼지구나 라고 하는 처절함이 있잖아요. 그러면 그 고백 속에는 뭐가 전제가 되냐면, 그러면 하나님만 따라가겠습니다 이거잖아요. 안 그래요? 내 뜻은 버려지고 하나님 뜻만 그냥, 그냥 온전한 뜻입니다 라고 되는 전제가 되잖아요. 그러면 그분이 이끄시는 대로 가는 거 아닙니까? 아, 그렇죠. 근데 이끄시는 대로 가는 건 싫은 거예요, 또. 예? 아골골짝으로 가자고 하면 그건 싫은 거라니까. 내 육신에 좋은 것만 취하는 거예요, 좋은 것만. 그게 오늘날 복음주의자들이라니까요. 잘 생각하셔야 돼요. 내가 우리가 죄에 대해서 죽은 자라면 시체잖아요, 시체. 그러면 모든 것은 주님 거가 되는 거예요. 모든 것은 주님 거예요. 내 건 하나도 없는 거예요, 이 세상에. 그분이 주는 대로만 가는 거예요. 따라 이끄는 대로만 가는 거예요. 그게 우리의 삶이에요. 그게. 그러니까 그거 잘 생각하셔야 됩니다. 가장 영적인 것은 뭐냐면은 주님이 인도하시는 대로 따라가는 것이 가장 영적인 겁니다. 예, 가장 단순해요. 가장 단순합니다. 이 구원이라는 것은. 그래서 아무리 못 배운 사람도 그리스도와 함께 사는 거예요. 그래서 지식은 없는데도 그분이 그를 죽였거든요. 그분이 그 속에 들어와서 죽이고 그분이 주인이 돼서 그를 이끌어가요. 그러면 그 사람, 그분은 그리스도의 마음으로 사는 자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마음 씀씀이도 다 하나님의 마음 닮은 것이 되는 거죠. 우리는 그렇게 살아야 되는 존재예요. 우리는.
자, 그러면 그 한 가지 더 보면 로마서 오 장 이십 절인데 제가 읽어드릴게요. 다 아시는 거니까. 율법이 들어온 것은, 개역 성경에는 어떻게 되어 있냐면 율법이 가입한 것은, 기억나시죠? 그러니까 율법이 없어도 사실은 우리는 죄인이잖아요. 율법이 없어도. 근데 율법이 가입했다라는 거예요, 중간에. 그게 모세의 율법이죠. 그런데 우리에 있어서는 그 모세의 오경을 그 율법으로 보면 안 돼요. 그냥 말씀 자체가 율법이에요, 우리에게는. 예? 율법이 이제 우리가 말씀을 배우잖아요. 그게 나한테는 율법이 되는 거예요. 성경 육십육 권이. 그런데 그 율법이 들어온 것은 나를 어떻게 하기 위해서 넣어주시는 거죠? 죄인 만들려고 내주시는 거예요, 우리, 우리를. 원래는 죄인인데 죄인으로 자기가 인식을 못 하거든요. 그러니까 법을 더 준 거예요. 가중시킨 거예요. 예, 그, 그 말씀을 하고 있는 겁니다. 다시 읽을게요. 율법이 들어온 것은 범죄를 더하게 하려 함이라. 아, 율법이 들어, 들어온 게 범죄를 더하게 하는, 하는 거라는 거지. 그럼 하나님이 참 이상한 하나님이잖아요. 왜 그렇게 할까? 더하게 하려 함이니 그러나 죄가 더한 곳에 은혜가 더욱 넘쳤나니. 이 죄를 더하게 하겠다는 건 뭐냐면 내가 죄를 더 짓게 만들겠다라는 의도가 아니고 내가 죄인이구나라는 것을 더 크게 깨닫게 만드는 거죠. 음, 그 율법이라고 하는 법이 없을 때는 그냥 나는 죄인이기는 한데 내가 왜 죄인이지? 죄인인 것을 몰라요. 그런데 기준이 다시 딱 들어오니까 선명하게 나타나거든요. 어, 맞네. 내가 죄인이네. 이렇게 되는 거죠. 그게 성경 말씀만 율, 그 율법이 아닌 겁니다. 우리의 양심도 율법이고요. 우리의 삶 속에서 일어난 사건도 율법으로 다가와요. 그래서 나를 자꾸 죄인을, 죄인이라는 것을 깨닫게 만들어요. 같이 사는 배우자를 통해서도 아이들을 통해서도 우리에게 들어온다니까, 그게. 그래서 나, 내가 죄인이라는 것을, 못된 죄인이라는 것을 깨닫게 만들어요. 그게 율법의, 에, 율법이 중간에 들어온, 가입된 그 목적이에요. 근데 그렇게 한 것은 뭐냐면은 은혜가 더욱 넘치게 하기 위해서, 생명을 주기 위해서. 너는 육신이잖아. 육의 한계를 너 느껴야 되는 거야. 그래야 두 손 두 발 다 들지 않니? 그럼 자기 힘으로 살려고 하지 않을 거 아니야, 그때부터. 그러면 주님이 그때 그 은혜가 넘치는 거예요. 죄, 죄가 더한 곳에 은혜가 넘쳤다라고 그러잖아요. 죄가 더했다라는 것은 죄를 깨달았다라는 거예요. 더 깊이 깨달았다 이거예요. 그, 그런 말씀입니다.
그래서 율법을 우리에게 준 것이 감사한 거예요. 은혜가 넘치게 하기 위해서 주신 거니까. 예. 마태복음 지금 보고 있잖아요. 예, 계속 읽, 읽겠습니다. 이십육 절에 싹이 나고 결실할 때에 가라지도 보이거늘. 이 가라지는 뭐예요? 그 율법이라고 그랬죠. 그리고 사람의 육신의 생각이라고 했잖아요. 이게 같이 크는 거예요. 내 안에. 천국인데, 천국인데 이 두 존재가 있는 거예요. 예. 이십칠 절에는 집 주인의 종들이 와서 말하되 주여 밭에 좋은 씨를 뿌리지 아니하였나이까? 그런데 가라지가 어디서 생겼나이까? 어? 어. 좋은 씨를 뿌렸는데 왜 가라지가 생겼습니까? 그런 말이에요. 주인이 이르되 원수가 이렇게 하였구나. 종들이 말하되 그러면 우리가 가서 이것을 뽑기를 원하시나이까? 주인이 이르되 가만두라. 가라지를 뽑다가 곡식까지 뽑을까 염려하노라. 이, 이 얘기는 뭐냐면 항상 같이 가는 거지. 내 안에 율법을 뽑아내는 작업을 한 다음에 뭐 내 알곡을 또 이렇게 하고 그런 게 아니고 동시에 이루어지는 거예요. 알곡으로 자라면 자랄수록 가라지가 스르르 사라지는 거예요. 왜? 율법이 복음이거든요. 어디로 가는 게 아니고 이게 율법이 복음으로 되면 그게 그거야. 같은 거야. 그런데 그 개념만 달라진 것 뿐이죠. 그러니까 쭉정이와 알곡은 같은 거예요, 사실은. 같은 건데 알곡으로 자라면 쭉정이는 자연, 자연적으로 없어지는 거예요. 그, 그런 원리예요, 이게. 그러니까는 가라지만 뽑을 수가 없는 거죠. 같은 거니까, 사실은. 예. 이십팔 절 주인이 이르되 원수가 이렇게 하였구나. 이제 이십구 절 주인이 이르되 가만두라. 가라지를 뽑다가 곡식까지 뽑을까 염려하노라. 둘 다 추수 때까지 함께 자라게 두라. 추수 때에 내가 추수꾼들에게 말하기를 가라지는 먼저 거두어 불사르게 단으로 묶고 곡식은 모아 내 곳간에 넣으리라 하니라. 이 추수꾼들이 이제 신천지는 자기들이 추수꾼이라고 팍팍 우깁니다. 그런 거 아니에요. 추수꾼도 하나님이에요. 말씀이에요. 예? 그리고 복음을 우리가 복음으로 되면 우리 자체도 그냥 추수꾼이라고 할 수도 있는 거예요. 어떤 특정한 사람을 얘기하는 게 아니에요. 그런 말에 속지 마시고. 그러니까 오늘 불과 성령으로 태운다고 하는 주제잖아요. 그래서 이 말씀을 보는 거예요. 가라지는 불사르게 한다라는 거죠. 그럼 우리에 있어서 가라지가 불사르는 게 뭐냐면 내가, 내가 발견하면, 나를 발견하잖아요. 내 안에 찌꺼, 찢기, 율법, 육신의 생각으로 살아가는 자기를 발견하는 것이 그게 불사라는 거예요. 근데 주님이 그걸 하신다라는 거예요. 성령이. 내 스스로 할 수가 없기 때문에.
그러니까 불은 다니엘과 그 세 친구들이 어디에 들어갔어요? 풀무불에 들어갔는데 탔어요, 안 탔어요? 안 타잖아요. 그러니까 태울 게 없으면 안 타는 거예요. 그래서 꺼지지 않는 불이라고 하는 거지, 이건. 탈 게 없는데 꺼지진 않아. 그 불이 그대로 있어요. 그러니까 예수님이 그, 그 모델이잖아요. 예수님은 태울 게 없어요. 그래서 떨기나무가 불이 붙었는데, 불은 붙었는데 나무가 타지 않아. 그 나무는 예수 그리스도잖아요. 성령이 함께 하시는데 태울 게 없기 때문에, 그분은 죄가 없기 때문에 태울 게 없는 거예요. 근데 우리는 죄가 있잖아요. 율법이 나를 한번 덮었잖아요. 그러니까 그거 다 태워야 되는 거예요. 그걸. 그걸 태우면 그게 알곡이 된다니까. 음. 그러니까 말씀이, 말씀이 이 복음으로 바꿔지면 그게, 그것 자체가 알곡인 거예요. 가라지가 태워지고 알곡이 되는 거예요. 동시에 되는 거예요. 그런 말씀입니다.